가방 끈만 조금 더 길었어도 진짜.
응, 응.
가자.
날씨 진짜 좋은데?
그니까.
구름이 저렇게. 어, 나 작년에도, 작년이 프라다인가? 재작년이 프라다야?
립스틱? 작년인가 봐.
그런가 봐.
가방 끈만 조금 더 길었어도 진짜 너무 아쉽다.
응, 응. 그치, 얘를 조금 위에만 붙였어도 더 그런 거 아니야?
아, 실패.
실패, 실패의 현장.
잠깐만. 11, 13, 14, 14년째야 우리.
와. 5살. 리쿠 9살 때 만났거든. <laughs> 우리 늘 석격에서, 아, 이거 맛있는데.
맞아, 맞아, 맞아. 여름에 진짜 더울 때 낮에 좀 일찍 들어가가지고 막 그 앉자마자 소주잔 세팅해주시고 물어보지도 않고.
맞아, 맞아. <laughs> 안 먹는다는 선택지는 없어.
그때는 그 식초 섞어보자. 진짜 미쳤다 우리.
응.
딱 대.
딱 됐어.
그 다음 여기부터 시작해, 이렇게.
응. 다 됐어요.
다 됐어요. 여기를 꺾어야 돼요, 이렇게.
꺾어서.
예. 이제 입체가 되기 시작해요. 두 바퀴를 감고요. 이렇게 오시면 돼요.
아, 이렇게.
예.
이게 실이 마지막에 갈수록 자꾸 빠져요.
그래요? 난 안 빠지게 잘했는데. 그것도 못하네.
잘난 척하네? 씨.
그것도 못하네.
씨. 할 말이 없네.
힘은 더 없는데.
거짓말. 엄마 악력 나보다 세면서.
아니야. 나 젊은이가 힘이 훨씬 세지.
에휴, 난 젊은이 아닌가 봐. 부탁합니다.